아, 저게 마크투야?
응, 오프레서 마크투 이렇게 써있어.
아,
아, 사고 싶다.
아이씨,
<laughs> 어쩔 수 없어. 몰름, 제 잘못임.
개웃기네.
안녕하세요, NEW IRON입니다. 오늘 영상은 배그 인성 박살 챌린지에 이은 GTA 인성 박살 챌린지입니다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사실 저는 착합니다. 자, 내가 맨 뒤에 거 탈게.
여기 네 개 다 있네.
어, 네 대 다 있다. 그때 혼자 하는데 한 대는 바깥에 있었어. 활주로에.
어, 그런 경우도 있구나.
어이없더라. 음, 처음 봤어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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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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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아이, 미친놈.
<laughs> 비켜 얘들아, 난 참을성이 없어 얘들아.
뭐라고?
일 초나 기다려줬잖아.
개웃겨.
너 우리 가니?
가야지.
그러면은 아이고, 가기 전에 한번 죽어라. <laughs>
어이없다.
미안해, 안 죽었지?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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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아, 총 맞는다. 나 죽는다. 한 대 맞으면. 살려줘 얘들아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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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안돼, 꺾지마 이 바보야. 왜 지금 꺾어?
아, 뭐야.
<laughs> 짱나. 쟤 때문에 나 죽어. 안녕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비켜, 비켜, 비켜. 얘들아 제발 살려줘. 오케이, 살았고. 안돼 미친. 우와. 몰라 몰라, 내 잘못 아님. 모름. 몰름. 내가 한 거 아님. 오. 아. <laughs> 어이없네.
아, 뭐 하세요? 아, 선생님!
<laughs>
그거를 햇빛에 마- 말리면 이제 좀, 좀 효과가 떨어진다던가.
어. 샷? 사람 맞았니?
응?
어, 맞았어. 미안해.
응.
고의가 아니었어.
뭔가 엄- 엄청 부서지는 소리가 나.
어, 기분 탓인 듯. 몰름.
오케이.
샷. 완벽했는데, 아, 얘가 막았어.
죽었는데요?
아, 죽었어. <laughs> 미안해. 으디야.
왜죠?
몰름. 어이없음. 나한테 뻑큐 날리는데 창밖으로? 넌 죽었다. <laughs> 너는 죽었다. 사과해. 야, 사과하라고. 나 스포츠카야, 이 똥차야. 일로와.
개웃겨.
사과하라고야. 사과해. 사과해. 좀놈아. 어? 갔어. 미안. 난 그냥 쫓아갔을 뿐인데. 어디 갈까? 산이 많은 데인데. 비켜, 인도 내 거야. 비켜 얘들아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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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키라고. 에?
그새 소화가 됐단 말이야?
어, 누가 나 쏴. 별 하나 또 달림.
뭘 달림?
<laughs> 인도로 가는데 사람이 안 비켜줘서 쳤음.
왜 자꾸 달림?
어이없음.
아, 밀었어?
어, 내가 분명 일 초의 시간을 줬는데 안 비킴.
아, 그러니까.
내 탓 아님.
이런 귀찮은 친구.
핸들링 겁나 안 되지?
어, 아까 거에 비해서.
어, 저기다.
어?
저기 있어.
뭐가, 뭐가?
적.
저기 있다고?
음, 넌 미니맵을 안 보는구나. 빨간색 원 우리 쏘는 애들이 있었어.
보는데?
와우.
어?
앞을 안 보는구나. <laughs> 아, <laughs> 사람까지 잡았어.
음. 음.
대단해. 너 마음에 든다, 구리야.
걸걸.
<laughs> 잘하고 있어. 한 이천만 달러 정도 있으면 사고 싶은 거 웬만한 거 다 살 듯. 아니, 미친놈이, 이 미친놈이 꺾는데도 아닌데 갑자기 꺾어서 날 치더니 쌍욕했어.
아?
있으면 사고 싶은 거 웬만한 거 다 살 듯. 그리고 지금 차문을 열어서 날 팰라고 하네?
아?
날 내리, 날 내리게 해서 날 발로 밟았어.
엥?
<laughs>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, 이건 구리야. 와, 진짜 이건 참을 수가 없다.
아!
수류탄이나 먹어라, 이 참놈아. 어딜 튀어.
개웃겨.
어딜 튀어. 넌 죽었다. Homing shotgun. 아, homing shotgun이래. Homing launcher?
고민 샷건.
이거나 먹어라. <laughs> 안 맞았어. 참놈이? 오케이.
에.
야, 습격이 재밌긴 하다. 그치?
음.
<laughs>
이게 뭔가, 아, 미친.
왜 죽었어?
아니, 아니, 아니.
야, 딩이.
오토바이랑 박았어.
아, 딩이가 보트 이름이야? 딩이로 가라고 나오네?
어, 보트.
<laughs> 이름 겁나 귀엽네. 딩이.
깜찍해.
니가, 니가 쓰러뜨린 오토바이 여기 있어.
음,
<laughs> 뭐야, 두 대 쓰러뜨린 거 아니야? 두 대 같기도 하고.
맞아, 두 대야.
맞아.
하나는 실수로 받고, 하나는 지나가다가 아, 몰라 하고 그냥 박았어.
역시. 아, 대단해. 인성 수준이 너무 보기 좋다.
<laughs>
나도 질 수 없지? <laughs>
미친 인성의 상태가.
오토바이 하나 더. 좋아, 두 대 보냈어.